여러분들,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배는 좀 어땠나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찬양이 어땠고 설교는 감동이 있었나, 짧았나, 길었나, 예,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 과연 유익이 있었는가? 여러분들, 이러한 모든 평가들은 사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평가에 매여 있다면, 이런 평가에만 매여 있다면 가끔은 예배의 중심이 나에게로만 기울어 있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다면 가장 본질적인 예배의 목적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배경은 이겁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그리고 완공 후에 처음 드려진 낙성식 장면입니다. 제가 원고에는 없었는데 일부 예배 찬양하다가 떠오르는 그림이 하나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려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버지니아 지방에 목사님들이 월례로 모입니다. 그러면 그때 뭐 하냐면 일단 일 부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 때 관련 세미나든지 친교든지 아니면 교육이라든지 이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사가 끝나면 서기 목사님이 그날 있었던 월례를 보고를 합니다. 이메일로. 근데 보고의 내용이 뭐냐면 이렇습니다. 오전 열 시에 빛과 소금교회에서 지방의 목사님 몇 분이 모였다. 아무개 목사님의 사회와 아무개 목사님의 기도와 아무개 목사님의 설교와 아무개 목사님의 헌금 기도와 아무개 사모님의 특송과 어떤 목사님의 축도로 일부 예배를 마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보고하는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낙성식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무엇을 했고 다음에 레위인들이 무엇을 했으며 어떤 예배가 드려졌고 어떤 순서로 이어졌다라는 것이 없고요. 이런 거예요. 솔로몬이 기도하는데 갑자기 어떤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죠. 버지니아 지방의 목사님들 모여서 월례를 하는 도중에 조 목사가 기도를 마친 후에 갑자기 성령께서 강하게 임하셔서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오고 거기는 모든 집기들을 다 태웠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순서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역대하 칠 장은 그 낙성식 사건의 순서가 아닌 그 낙성식에서 벌어진 사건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떠한 사건인지 두 가지를 볼 건데 그 두 가지를 통해 성령으로 살아나는 예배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오늘 이 두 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되죠? 시작. 여러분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은 낙성식이 어떤 절차로 규모 있게 진행되었는지를 설명하는 본문은 아니에요. 그보다는 무엇을 강조하냐면 그 낙성식이 벌어지고 있는 그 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실제적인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낙성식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지 첫 번째 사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자, 첫 번째 사건은 뭐냐면요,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마자 갑자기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모든 제물들을 태우는, 사르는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사용된 불이란 말은 단순히 무엇인가를 태우는 물리적인 화학적인 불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응답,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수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불났대라는 단순히 연소 현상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사르다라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려주냐면 먹어치우다 삼켜버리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불이 모든 것들을 삼켜버린 겁니다. 먹어치운 거예요. 자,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냐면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백성들이 드린 제물을 어떻게 하셨다? 받으셨다. 그리고 수용하셨다라는 의미를 알려주기 위한 불이라는 거예요. 야, 거기에 불났대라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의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의미의 불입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열왕기상의 엘리야 선지자가 나오는 장면인데요. 그때 어떤 장면이냐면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선지자의 대결 구도가 있습니다. 그때 바알 선지자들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미친 듯이 소리를 지릅니다. 그들이요, 무엇인가를 이 제단에 일으키려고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다. 성경에 그대로 표현한 거예요. 미친 듯이 외치고 자신의 몸을 칼과 창으로 찔러 피를 흘리는 자해 행위까지 합니다. 뭐 하려고? 이 제단에 무슨 일을 일으켜 보려고. 그런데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엘리야는요, 조용히 기도합니다. 기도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크게 소리 지르는 것도 아니고요. 자신의 몸을 칼과 창으로 자해하여 피를 흘리는 것도 아닙니다. 기도한 후에 직후 장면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자, 보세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고 모든 것을 삼켜버립니다. 심지어 도랑에 부어놓은 물조차 다 사라지게 만드는 불이었어요. 여러분들 구도가 보세요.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모든 제물을 태웠죠. 엘리야의 기도가 마치자마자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그 모든 제물과 도랑의 물까지 다 핥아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한다고요? 바알 선지자의 애씀과 소리지름과 창과 칼로 자신의 몸을 찔러 쪼개는 자해행위에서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는데 엘리야의 기도 직후에 그곳에 불이 임하여 모든 제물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다 마르게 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제사 제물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수용이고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바알 선지자와 엘리야 선지자의 차이는 어떤 차이냐면 소리를 질렀냐 안 질렀냐의 차이가 아니라 결국 불이 임했냐 임하지 않았냐이고 하나님께서 받으셨냐와 받지 않으셨냐의 차이였어요. 여러분들, 가인과 아벨의 차이가 어디 있죠? 가인은 예배를 안 드렸고 아벨은 예배를 드렸나요? 아닙니다. 가인도 예배를 드렸고 아벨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어디서 나냐면 예배의 유무가 아니라 예배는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신 예배가 아벨의 예배였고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예배가 가인의 예배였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 받으셨냐 받지 않으셨냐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불이 임했다라는 것은 어떤 겁니까? 솔로몬의 기도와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표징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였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은 그 확증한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단순히 내가 위로받고 내게 만족스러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배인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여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우리의 모든 제물을 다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핥는 하나님께서 수용하시고 인정하시는 예배인지 늘 점검하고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야, 오늘 찬양 마음에 들던데 엄청 긴장했거든요. 왜냐면 연습할 때 앞에 전주 부분 틀릴까 봐. 근데 아마 연습 좀 일찍 오신 분들은 우리 저희가 어느 부분에 긴장했는지 아실 거예요. 잘 맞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오늘 찬양팀 좋았어. 예배 뭔가 은혜로웠어. 여러분들 이런 경우도 감사해요. 그렇지만 내가 만족하고 내가 위로받는 자리이기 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우리의 제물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다 마르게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수용하시고 인정하시고 받으실 만한 예배였는가 점검하는 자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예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인가요? 여러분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는 뭘까? 내 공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화려하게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가인처럼 열심을 다해 예배드려도 하나님 받지 않으시면 끝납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의 예배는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늘에부터 불이 임하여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불태우시고 받으시며 새롭게 하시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예배가 성령의 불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손을 태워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게 하는 놀라운 소망의 불, 회복의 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가 지금 혹시 딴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걱정에 사로잡혀 계시거나 두려움에 매여 있으시다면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위에 불이 임하고 그 불이 하나님의 응답과 수용이 되는 성령의 역사적 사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두 번째 대제 함께 읽죠. 시작.
자, 오늘 본문의 목회자 월례회 모임에서 일어난 첫 번째 사건 뭐였어요? 갑자기 하늘로부터 불이 임하여 제물을 다 태우는 사건이 벌어졌죠. 자, 두 번째 사건 이 절입니다. 두 번째 사건 시작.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전은 아니지만 이게 구약시대 성전이라고 쳐보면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가요? 제사장들이 그 전으로 능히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여러분들, 영광이라는 히브리어가 밑에 나오는데 카바드, 카보드인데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무겁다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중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그냥 어떤 분위기, 또 시각적인 광채, 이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영광할 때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님의 그 존재 그 자체의 무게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겁니다. 그 자체로서의 무게감이에요. 그게 바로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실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로 그곳이 가득 채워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도 감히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압도하는 영광 앞에 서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자리에 갑자기 인간의 모든 행동이 탁 멈춰지는 순간이에요. 여러분들, 이 장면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을까요? 우리는 영광하면 아, 영광 이렇게 끝나잖아요. 이 압도하는 영광 때문에 제사장이 능히 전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꽉 찬 영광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을까요? 예배는 저와 여러분이 주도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예배는 드리면 드릴수록 저와 여러분이 사라지고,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이 사라지고, 저와 여러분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저와 여러분의 의심이 사라지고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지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경험하는 것은 야, 목사 말 잘한다 이게 아니라, 찬양 좋다가 아니라, 오늘 설교 빨리 끝난다가 아니라 어디요? 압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우리가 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저는 이곳이 세상의 모든 것, 슬픔, 걱정, 두려움, 의심 등을 압도할 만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가득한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뿐만 아니라 빛과 소금교회 모든 새벽 예배도, 그리고 목요 성령 집회도, 그리고 지금 동시간대에 드리는 우리 자녀들의 예배와 우리 유스그룹의 이엠 예배도 성령의 임재를 통해 그 아버지의 영광의 충만함을 누리는 살아있는 예배, 살아나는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압도하는 영광 앞에선 백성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예를 들어볼까요? 골프 얘기 아까 했으니까 브라이언이 오면 브라이언을 모르는 사람들은 브라이언이 누군지 모르죠. 근데 아는 사람들이 야, 너 에이씨씨 챔피언십 마지막 선수로 나가서 얼마나 떨렸냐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그보다도 더 뛰어난, 제가 한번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최경주 선수를 한번 저희 교회 한번 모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기아대책 깨고 또 예전에 관시가 있으니까 예전에 최경주 선수가 여기 딱 앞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피부가 어때요? 새카매요. 등치는요? 좋아요. 여러분들, 최경주 선수만 가까이서 봐도 압도하는 뭔가가 있어요. 눈매도 이렇게 좀 <laughs> 매섭고 무섭고, 근데 그 입에서 하나님의 막 간증이 나오면 뭔가 압도하는 그 뭔가 이렇게 좀 있어요. 그분만 들어와도 아이고 오셨냐고 어떻게 됩니까? 공손해집니다. 뭐 다리 꼬고 앉아있다가도 그분이 뭐 대단한 정치 권력이나 어떤 것은 없지만 우리가 아는 사람이고 존경할 만한 인물이기 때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 벌떡 일어나 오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인사하게 되죠. 여러분들, 오늘 예배 태도, 우리가 자세, 이것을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오늘 보세요. 압도하는 영광 앞에선 백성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사람 하나 들어와도 우리가 벌떡 일어나서 그를 환영하고 그를 인정해 주는데요. 여러분들, 압도하는 영광 앞에서 백성들의 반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러분들, 백성들은 본 거예요. 뭘 봤죠? 불이 임한 걸 보고요. 불이 제물을 다 태운 것을 봤고요. 영광이 가득한 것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가만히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최경주를 봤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영광이 가득한 것을 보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 무릎 꿇고 엎드립니다. 누가 시켜서? 아니요. 누가 유도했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실제적 임재와 영광 앞에 나온 자발적 무릎 꿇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히브리어로 엎드리다라는 것, 경배하다라는 것은요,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같이 한번 세 단어 읽어볼까요? 시작. 복종, 항복, 굴복이에요. 이건 단순히 우리가 엎드렸다는 물리적인 동작이 아니라 그 분의 실제 앞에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가 이렇게 되기를 원해요. 그냥 뭐 하라고 그러니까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실제적인 임재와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않을 수 없는, 하지 않을 수 없는 우리의 자세와 그 예배에 우리의 온전함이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본 자? 영광을 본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고백이 터져 나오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고백이 뭐였는지 시작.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고백을 하죠, 영광 앞에. 그런데 엘리야의 아까 제사 우리가 병행해서 지금 같이 보고 있어요. 엘리야가 기도한 후에 불이 임하여 제물이 다 타고 도랑의 물까지 싹 말랐습니다. 그 이후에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한지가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똑같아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오늘 본문과 지금 엘리야 본문이 똑같아요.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 앞에 그들은 논쟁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또한 설득되는 과정도 없어요. 단지 뭐 하냐면 임재 앞에, 영광 앞에 무릎이 꿇렸고 고백이 튀어나옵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예배가 되기를 원해요. 누가 설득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저절로 우리의 존존재의 무릎이 꿇어지고 그 앞에 우리 입술의 선포가, 고백이 나올 수 있는 빛과 소금교회의 모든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광스러운 예배, 성령으로 살아나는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로라 사진 하나 보겠습니다. 이선웅 성도님과 이정선 집사님이 아이들을 미국에 다 냅두고 두 분이, 저는 그렇게 금술이 좋은 줄 몰랐네요. 두 분만 아이슬란드로 가셨습니다. 아이슬란드 또 물가 엄청 비싸거든요. 서진이네 보셨죠? 예배 시간에 더 이상 프로그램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슬란드에 가셨어요, 여행을. 근데 가면 꼭 봐야 되는 거 뭐예요? 오로라입니다. 오은주 집사님이 유럽 통해서 아이슬란드 하루 다녀오실 때 오로라 보셨게요? 못 보셨게요? 못 보셨어요. 일부 예배 드릴 때 못 보셨죠? 이럴 때 못 봤대요. 오은주 집사님의 기회가 없었던 건 왜냐하면 하루만 머물기 때문에 다음날 떠나야 되기 때문에 못 보고 그냥 오셨습니다.
이선호 형제님하고 또 이정선 집사님이 가셨는데 첫날, 첫날 찍은 사진이에요. 그럼 둘째 날 또 봤냐? 둘째 날 날씨 흐림 안 보였어요. 셋째 날 안 보였어요. 그 다음 날 안 보였어요. 딱 그날, 딱 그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왜냐하면 이제 오로라를 봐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가셨기 때문에 제가 아이슬란드에 계실 때 연락을 해봤습니다. 그때 사진을 쫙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 다음 장 보시죠. 예. <laughs> 요즘에 카톡 막 다 올리죠? 카톡 잘못 보내면 다 증거로 남잖아요. 이게 증거로 남았습니다. 제가 보냈어요. 실제로 보면 더 멋있죠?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때 뭐라고 답장 오셨게요? 보여주세요. 설명이 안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그 네바다주에 있는 그랜드 캐년, 그랜드 캐년 혹시 가보신 분 계시죠? 저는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보신 분한테 어, 집사님 저 유튜브로 봤어요. 어, 멋져요. 그랬더니 다녀오신 분이 저에게 뭐라고 그러시냐면, 목사님 그거 가지고 안 돼요. <laughs> 아니 잘 찍으셨던데 이 유튜버가. 에이 목사님 직접 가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거를 제가 사진으로 보건 설명을 하려고 설명을 들어도 안 되게 해요. 설명 안 됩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절경, 어떠한 절경 앞에 서더라도 절경에 압도되어 아무 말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랜드 캐년 여쭤보니까 그랜드 캐년 딱 서면 처음에 와, 이게 저절로 나온다는 거예요. 아, 가보고 싶다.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절경 앞에 서더라도 우리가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압도되는 그 무엇인가가 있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절경을 포함한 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창조주 구원자 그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앞에 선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랜드 캐년보다, 뭐 최경주 씨보다, 그보다 더 압도되는 오로라보다 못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우와! 하고 우리는 경탄의 소리를 내뱉을 수밖에 없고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이것들을 내 시야에 담아내기에 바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진정한 예배는 저와 여러분이 드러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랜드 캐년 가서 아무리 여러분들 독사진 찍으려고 그래도 결국 어디다 대고 찍어야 돼요? 절경에 대고 찍어야 됩니다. 얼굴 이따만게 찍으면 거기가 그랜드 캐년인지 버지니아 블럼팍인지 알 수가 없어요.
네? 여러분들 어디를 배경으로? 압도하는 배경으로 우리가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진정한 예배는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드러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저와 여러분이 점점점 사라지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랜드 캐년 가면 사진 어떻게 찍어요? 그랜드 캐년 압도되는 광경은 저 뒤에 이만큼 돼 있고요, 우리는 조그맣게 돼 있어요. 그래도 사진 잘 찍었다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가득한 성령의 임재와 영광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우리 입술로 하나님의 선포하는 자리, 그것이 살아나는 예배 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 압도적인 영광 앞에 저와 여러분의 무릎이 꿇려야 마음이 꺾이고요, 무릎이 꿇려야 마음이 꺾이고 그제서야 우리의 중심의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이것이 성령을 통해 살아나는 예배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말씀 좀 마무리할까요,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에게, 성도님들에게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주에 자녀, 가족의 수술을 앞둔 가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상황으로 인해 두려움과 가슴 아픈 떨림도 있습니다. 의심도 듭니다. 제가 어제 새벽 예배 때도 얘기했지만 금요일 날 한 성도님과 대화를 나누는데 한 시간 동안 통화를 했습니다. 목사님, 의심이 들어요. 그동안에 소망 가지고 기도했는데 또 의심이 들어요. 그러면서 그 모든 것들을 쭉 얘기하십니다. 저 같아도 의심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딱 거기서 포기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금주에 진행되는 수술이요, 간단한 수술이 아니에요. 어제 함께 기도한 성도님들이 함께 울면서 함께 기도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러나 오늘 저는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상황과 문제 앞에 우리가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이곳에 현존하고 계시는 압도하는 영광 앞에 우리의 전 존재로 엎드리고 우리가 무릎 꿇을 때에 그 무릎 꿇음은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무릎 꿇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결국은 우리 입술을 통해 선포되어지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성령으로 살아나는 능력의 예배, 회복의 예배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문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두려운 상황 앞에, 사람 앞에, 실패 앞에, 의심 앞에, 절망 앞에 무릎을 꿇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주의 충만한 임재 앞에 무릎 꿇어라. 그 모든 두려움과 의심과 절망을 압도할 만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앞에 무릎 꿇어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해라. 내 앞에 무릎 꿇는 자를 내가 다시 일으키리라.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 우리의 무릎이 꿇어질 때 그 자리는 우리의 낮아짐의 자리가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은혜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